서울 수도권에서는 아파트를 매입하는 부담뿐만 아니라 전세를 통한 임차 부담도 점점 더 증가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전문기관에 따르면 전세 가격은 전국적으로 작년 칠월부터 연속 여덟 개월 동안 상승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독특한 전세 시스템은 임차인이 임대인에게 월세 대신 일시적인 보증금을 지불하는 주택체계로 오랫동안 임차인들에게 안정적인 주거 옵션으로 선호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최근의 추세는 걱정스럽습니다. 신규 아파트의 입주 물량이 부족한 가운데 신축 구축할 것 없이 전세가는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으로 올라가는 중이며 분양가 또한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분야의 전문가들은 신축 물량이 부족한 가운데 전세 가격은 크게 하락할 가능성은 희박하다고 보고 있으며 오늘 새벽 연준의 오 연속 금리 동결과 연내 삼 번의 금리 인하 시사 등 부동산을 자극할 요인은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치솟는 서울 아파트 전세가로 인해 서울과 인접한 경기권으로 이주하는 세대들이 늘고 있는 가운데 이왕이면 서울 아파트 전세가로 신규 아파트를 분양받자는 움직임이 있는 가운데 봄 이사철과 맞물려 브랜드 신규 아파트로 분양 문의가 조금씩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럼 서울 전세가로 브랜드 신규 아파트를 분양받으실 수 있는 곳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김포공항역 한 정거장에 위치한 고촌역 센트럴자이 아파트입니다. 지에스건설에서 시공하였으며 이천이십사 년 유월에 입주하는 후분양 아파트입니다. 지금 뉴스에서 나오는 공사비 인상으로 인한 공사 중단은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아파트입니다. 계약 조건은 계약금 오 퍼센트, 잔금 구십오 퍼센트, 입주 지정기간 세 개월, 잔금 유예 이 년, 이십 퍼센트 유이자, 육십삼, 칠십육 타입은 제외. 그럼 서울 전세가로 브랜드 신규 아파트를 분양받으실 수 있는 곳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김포공항역 한 정거장에 위치한 고촌역 센트럴자이 아파트입니다. 지에스건설에서 시공하였으며 이천이십사 년 유월에 입주하는 후분양 아파트입니다. 지금 뉴스에서 나오는 공사비 인상으로 인한 공사 중단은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아파트입니다. 계약 조건은 계약금 오 퍼센트, 잔금 구십오 퍼센트, 입주 지정기간 세 개월, 잔금 유예 이 년, 이십 퍼센트 유이자, 육십삼, 칠십육 타입은 제외, 실입주금 전체 분양가의 이십 퍼센트, 고촌 센트럴자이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 천오백이십이 칠천육백팔십칠, 분양 담당 문형균 팀장 공일공 삼이오육 삼팔구, 방문 예약 시 특별 혜택 드립니다.